김마리가 삼십 년 만에 잃어버린 아들 현우를 만나 내가 네 엄마라고 말하며 채우리를 끌어안고 감격의 모자상봉을 했습니다. 너무나 기다려왔던 순간인데요. 그녀가 아들을 찾으면서 수지맞은우리 백이 회가 시청률 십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고 시청률입니다. 김마리가 현우를 만났고 좋아하는 드라마가 시청률이 올라서 기분이 좋은데요. 그런데 뭔가 찜찜해요. 이유가 뭘까요? 한진태가 이십오 년 전 현우 유기를 감추고 채우리에게 내가 네 애비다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진나영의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채로 그녀가 계획적으로 접근한 한현성과의 결혼까지 성공하는 걸 지켜보며 고구마 먹은 기분으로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는 기분에 연장전이 시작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진태의 이십오 년간의 한현우 유기와 한진태와 진나영의 유전자 검체 조작이 드러나지 않고 김마리가 한진태에게 아버지를 용서해달라고 했습니다. 정말 무릎 꿇고 김마리에게 용서를 빌어야 할 사람은 한진태인데요. 한진태의 중범죄가 이대로 묻히면 안 되는데요. 채우리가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넥타이핀을 본 한진태의 얼굴이 굳어지고 진나영이 한진태를 노려보는데요. 채우리가 뭔가 더 기억한 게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채우리는 한현성이 한밤중에 마당집에 왔을 때부터 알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현성에게 확인도 했습니다. 채우리가 지난 삼십 년간 보관한 네고 구급차와 정순정의 유품, 채우리가 아홉 살 때 선영이 찍어준 정순정과 우리의 사진, 정순정이 죽는 순간까지 손에서 놓지 않았던 한진태의 넥타이핀이 채우리가 현우라는 걸 밝힌 반쪽짜리 해결로 한숨 돌린 한 원장의 숨통을 조일 것 같습니다. 한진태를 압박하는 건 이십오 년 전 현우 유기의 구체적 증거인 한진태가 정순정을 만났다는 증거인 넥타이핀만 있는 게 아닌데요. 해들가 안주인이라는 야망을 이루기 직전 좌절당해 한현성을 들볶다 의도적으로 접근한 데 대한 팩트를 지적당하자 억울한 척하며 소리 지르고 한진태를 협박하다 토사구팽 당하자 스스로 분을 이기지 못해 접시를 깨뜨리고 짜증내면서 깨진 접시 치우다 깨진 접시에 피를 본 진나영이 한진태를 가만히 놔둘 것 같지 않습니다. 서로의 이익이 다르고 같은 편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알게 된 가해자들끼리의 싸움이 시작된 건데요. 한진태와 진나영 사이에서 가장 고통받는 사람은 우유부단한 한현성입니다. 현성은 채우리를 찾아가 진나영과 결혼한 걸 후회한다고 말했는데요.
한현성이 진나영이 원하는 게 해들 안주인 자리였다는 걸 확실하게 알았고 장인어른인 김영수 박사에 대한 복수심으로 현우를 유기한 아버지 한진태를 이해할 수 없는 현성이 해들과 안주인 자리에 집착해 유전자 검체 조작까지 한 진나영과 결혼 생활을 유지한다는 건 어려운 일로 보입니다. 한현성은 이미 진나영과 이혼할 결심을 했지만 소중한 아이를 위해서 참고 있는 건데요. 채우리가 현우라는 게 다 밝혀졌다고 다 끝났다고 우는 진나영에게 장윤자가 그동안 너는 뭘 한 거냐고 왜 제대로 숨기지 못했냐면서 진나영보다 더 분을 참지 못하고 진장수와 박복선에게 헛소리를 했습니다. 장윤자는 자신을 도와준 아는 언니 최선영과 선영의 딸 진수경의 인생을 박살내고도 이렇다 할 벌을 받지 않고 잘 살고 있는데요. 푼수 같은 행동과 바보스러워 보이는 무식함으로 선영의 남편이었던 진장수를 뺏고 거짓말로 선영과 수경모녀를 갈라놓는 악랄하고 냉혹한 인성을 포장하고 있습니다. 한현성도 진나영이 소중한 아이를 임신했기 때문에 모든 걸 참고 있는데요. 한진태와 진나영의 진짜 싸움은 이제 시작일 것 같습니다. 진나영이 수지가 우리와 결혼해 김마리의 집에 들어와 살게 될까봐 한진태에게 막아달라고 압박을 하는데요. 삼십 년 동안 아들과 헤어져 산 김마리가 채우리와 살고 싶어 하는 걸 한진태가 막을 방법은 없어 보입니다. 장윤자까지 나서서 최선영을 찾아가 우리 나영이 스트레스 받으니까 네 딸 진수지랑 채우리가 김마리 이사장 집에 들어가 사는 거 막아달라고 억지 소리를 할 것 같은데요. 최선영은 장윤자가 하는 욕심만 가득한 억지 소리 듣는 게 정말 싫을 것 같은데요. 장윤자의 쓰레기 같은 말만 지속적으로 나열하는 입을 막을 사람은 기센 강정순 여사가 유일해 보입니다. 한진태와 진나영이 죄의 경중을 따지며 서로의 목을 조르는 동안 진수지가 한진태가 빠르게 유전자 재검사를 하고 채우리가 김마리의 아들 현우라는 걸 밝힌 이유를 알아낼 것 같고요. 수지가 채우리가 현우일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게 되면서 김마리와 우리의 유전자 불일치 등의 의혹을 갖고 진나영에게 유전자 등록의 미끼를 던졌고 가장 먼저 움직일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해했는데요. 진나영에게 끌려다니고 있던 한진태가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채우리는 어디 가지 말고 여기에 있으라고 하면서 해들병원 소아과 대기실에 현우를 두고 간 한진태의 목소리와 정순정이 우리라고 부르면서 안아올리고 데려간 것까지 떠올렸는데요. 정순정이 왜 현우를 데려갔는지 유괴했는지는 정순정이 이십오 년 전에 죽었기 때문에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수지에게 왜 그랬냐고 물어보고 싶은데 물어볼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한진태가 이십오 년 전 현우를 만나고도 데려오지 않은 걸 김마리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진나영의 입을 막으려고 할 것 같은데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나영이 원하는 건 한현성과의 결혼 생활을 유지해 해들과 며느리로 사는 건데요. 한현성의 이혼 결심은 돌이킬 수 없을 것 같고요. 진나영이 그 과정에서 김마리에게 모든 걸 알리겠다고 한진태와 한현성을 압박하고 협박하는데요. 한진태가 먼저 김마리에게 자신이 지은 잔혹한 범죄를 자백하고 해들을 떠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진태는 이미 죄책감으로 무너지고 있는 상태고요. 한진태는 지난 삼십 년간 아들인 한현성을 위해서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해들을 키웠다고 했지만 한현성은 해들 경영권에 관심이 없고 진나영을 만나서 지옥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한진태와 한현성 부자도 괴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진나영과 장윤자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있어서 이를 이은 악인 모녀가 어떤 벌을 받을지 제일 궁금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